공소시효 기간은 각 범죄에 대한 처벌 규정에서 법정형 중에 가장 무거운 형을 기준으로 사형이 규정돼 있으면 25년, 무기징역 또는 금고가 규정돼 있으면 15년, 장기 10년 이상의 징역 또는 금고가 규정돼 있으면 10년 등으로 법정돼 있습니다. 그러면 범죄 행위가 종료된 때로부터 공소시효가 진행이 되는데 무조건 25년, 15년, 10년 같은 공소시효 기간만 지나면 완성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현행법상 공소시효를 정지시키는 사유는 크게 5가지가 있습니다. 공소를 제기한 경우, 또 검사의 불기소 처분에 대한 구속권자의 재정신청, 그리고 소년보호사건의 심리 개시 결정, 그리고 범인이 그 범죄에 대한 형사처분을 면할 목적으로 국외로 도피한 경우, 마지막으로 대통령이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제외한 죄를 범한 경우 재직 중 형사소추를 당하지 않기 때문에 그 재직기간 동안 공소시효가 정지가 됩니다.